네, 이태원 10.29 참사 부실 대응 혐의로 구속 기소됐던 박희영 용산구청장이 석방됐습니다.
네, 박 구청장의 보석 신청이 받아들여진 건데요. 10.29 참사 유가족들은 즉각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10.29 참사 안전조치 소홀과 부적절한 대처로 지난해 12월 구속된 박희영 용산구청장. 구속된 지 5개월여 만에 석방됐습니다. 서울서부지법 형사합의 11부는 박 구청장과 최원준 전 용산구 안전재난과장에 대한 보석 청구를 인용했습니다. 박희영 용산구청장은 지난해 구속 이후 자신의 혐의가 명확히 입증되지 않았고 참사 이후 공황장애와 불안장애 등을 앓고 있다며 지난달 보석 신청을 한 바 있습니다. 재판부는 보석 조건으로 서약서 제출과 주거지 제한, 보증금 납입 등을 명시했고 앞으로 이들의 재판은 불구속 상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한편 박희영 용산구청장의 보석 신청을 기각해달라고 요청한 유가족협의회는 즉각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석방이 됐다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유감스럽고요. 저희는 유가족으로서는 정말 깜짝 놀랄 하늘이 무너진 것 같은 그런 소식이었습니다. 공황장애라는 이 터무니없는 나이가 많다라는 이런 터무니없는 이유로 갑작스럽게 석방을 해준다라는 거는 저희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네요.
박 구청장의 석방으로 구청장 직위가 회복되면서 부구청장 권한대행 체제는 종료됐습니다. 하지만 용산구는 박 구청장의 공식적인 업무 복귀 시점은 아직 정해진 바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